안녕하세요. 스크린골프연구소 자료를 가지고 와봤는데요. 이걸로 우리 사업의 미래 한번 같이 진단해 보시죠. 특히 스크린골프 매장 운영하시는 사장님들, 오늘 진짜 냉철하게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는 생존 체크리스트를 준비했거든요. 한번 잘 따라와 보세요.
자, 바로 이 질문으로 시작해 볼게요. 이천이십육 년에 내 매장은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까? 아마 지금 이 순간 가장 절실하게 스스로한테 던지고 있는 질문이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 이 시간 통해서 그 답을 찾아가는 첫걸음 한번 같이 떼어봅시다.
자료를 보니까요. 이천이십육 년이 와, 정말 말 그대로 진검승부의 해가 될 것 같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냥 어떻게든 되겠지 하는 막연한 기대감, 그런 걸로는 절대 못 버틴다는 거예요. 진짜 제대로 준비된 그야말로 강자만이 살아남는 그런 시장이 열린다는 거죠.
아니, 왜 이렇게까지 힘든 싸움을 말하는 걸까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시장이 지금 삼중고라고 불리는 세 가지 어려움을 동시에 겪고 있거든요. 보세요. 첫째, 매장이 만 개가 넘어요. 경쟁이 정말 장난 아니죠. 둘째, 그러다 보니 권리금 가치는 뚝뚝 떨어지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우리를 먹여 살리던 핵심 고객들마저 떠나가고 있다는 겁니다. 이 세 개의 거대한 파도가 지금 우리 사업을 막 흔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뭘 할 거냐면요. 먼저 생존 체크리스트부터 딱 짚어볼 거고요. 그 다음엔 우리 가게 안살림, 즉 내부 운영을 들여다볼 겁니다. 그리고 나서 관점을 싹 바꿔서 고객의 눈으로 우리 매장을 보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이겨낼 승리의 열쇠가 뭔지 찾아볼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생존 자가진단 체크리스트입니다. 이거 그냥 뭐 시험 보는 거 아니고요. 이천이십육 년에 우리가 반드시 이기기 위한 전략, 그 전략을 짜기 위한 가장 중요한 첫걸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아주 중요한 규칙이 하나 있어요. 지금부터 제가 오 가지 항목을 말씀드릴 건데 만약에 어, 나 이거 해당되는데? 하는 게 세 개 이상이다. 그러면 이건 정말 심각한 경고 신호예요. 지금 하고 있는 경영 전략 그냥 싹 다 엎고 처음부터 다시 고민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 체크리스트 다섯 가지가 뭐냐면요. 바로 이겁니다. 첫째, 인건비. 둘째, 시설 컨디션. 셋째, 고객 타겟팅. 넷째, 위생과 향기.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가 데이터 관리. 근데 저희는 이걸 좀 더 쉽게 이해하시도록 두 덩어리로 나눠서 볼 거예요. 먼저 우리 가게의 엔진이라고 할 수 있는 내부 운영을 인건비랑 데이터 관리로 점검하고요. 그 다음은 시각을 바꿔서 고객이 우리를 어떻게 보는지 고객의 눈으로 시설, 위생, 타겟팅을 꼼꼼하게 따져보겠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 파트, 내부 운영 점검하기부터 들어가 보죠. 이런 말이 있잖아요. 전쟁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먼저 이겨야 한다고. 손님 맞이하기 전에 우리 내부가 얼마나 탄탄한지 그거부터 한번 체크해 보자고요.
자, 첫 번째 체크리스트입니다. 한번 솔직하게 대답해 보세요.
사장님 매장 인건비가 매출의 이십 퍼센트를 넘나요? 이게 바로 우리 가게의 운영 효율성을 가장 직접적으로 보여주는 숫자거든요.
네, 바로 이 숫자, 이십 퍼센트. 이걸 머릿속에 딱 박아두셔야 돼요. 이게 바로 건강한 인건비 구조의 마지노선입니다. 이 선을 넘어가고 있다? 그러면 어딘가에서 지금 돈이 줄줄 새고 있다. 비효율이 생기고 있다는 명백한 신호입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판단해야 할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키오스크 쓰고 계신가요? 아니면 무인 시스템이나 앱 예약 같은 자동화 얼마나 활용하고 계세요? 이제는요, 사람만 써서 가게 돌리는 시대는 솔직히 지났습니다. 이런 고정비를 확 줄이지 못하면 진짜 큰일 나는 게 손님이 막 늘어나도 이상하게 우리는 적자인 그런 이상한 구조에 빠져버릴 수가 있어요.
자, 내부 운영 점검의 두 번째 포인트. 아까 체크리스트 오 번이었죠? 바로 데이터 관리입니다. 사장님께 제가 한번 직접 여쭤볼게요. 매달 우리 가게에 몇 명이나 오고 총 몇 라운드나 도는지 그 숫자의 변화를 정확하게 추적하고 계세요. 바로 이 화면이 핵심입니다. 지금 사장님은 어느 쪽이세요? 왼쪽처럼 그냥 감으로 이때쯤 바쁘겠지 하는 어림짐작으로 운영하시나요? 아니면 오른쪽처럼 정확한 데이터를 보고 계신가요? 몇 시에 방이 비는지, 어떤 이벤트를 해야 손님들이 오는지 이걸 데이터로 정확하게 알아야 엉뚱한 데 돈 쓰는 마케팅 막고 생존 확률을 진짜 극적으로 높일 수 있는 겁니다. 자, 좋습니다. 우리 안살림 점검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시각을 백팔십 도 확 바꿔볼게요. 이제부터는 사장님 마인드가 아니라 고객의 눈으로 우리 매장을 아주 냉정하게 한번 뜯어볼 시간입니다.
두 번째 체크리스트 질문 나갑니다. 이건 정말 스스로에게 솔직해지셔야 돼요. 오늘 처음 우리 가게에 온 손님 눈에 우리 시설이 혹시 아, 여기 좀 낡았네 하는 인상을 주지는 않나요?
이게 그냥 막연하게 낡았다가 아니고요. 구체적으로 이런 걸 보셔야 돼요. 공 날아가는 저 프로젝터 화면 아직도 쨍쨍한가요? 매일 수백 번씩 치는 타석 매트 혹시 다 해져서 파일 정도는 아니에요? 룸에 있는 소파에 얼룩 같은 거 그냥 방치해두고 있진 않으세요? 바로 이런 사소한 것들이 모여서 손님한테는 뭘로 보이냐면요. 아, 이 집 사장님은 이제 가게에 신경 껐구나, 포기했구나 하는 아주 강력한 신호를 주는 거예요. 제발 기억하세요. 손님들은요, 몇천 원 더 싼 곳 찾아가는 게 아니라 주인이 애정을 갖고 관리하는구나 하는 곳을 본능적으로 알아보고 바로 그런 곳을 다시 찾습니다.
자, 네 번째 체크리스트. 와, 이거 진짜 많은 사장님들이 놓치는데 정말 치명적인 부분입니다. 손님이 룸에 딱 들어서는 그 순간 혹시 퀴퀴한 냄새, 찌든 냄새 같은 거 나지 않나요?
생각해보면 스크린 골프장은 어쩔 수 없이 밀폐된 공간이잖아요. 그래서 눈으로 보는 화질도 중요하지만 그만큼, 아니 어쩌면 그보다 더 중요한 게 바로 코로 느끼는 후각적인 쾌적함이에요.
이게 고객 경험에 진짜 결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손님이 무의식 중에 어, 이 집은 들어올 때마다 기분이 상쾌해 이렇게 느끼게 만드는 거, 그 인상 하나가 이 힘든 불황 속에서 우리 가게를 계속 찾게 만드는 최고의 무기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제 고객의 눈으로 보는 마지막 점검 항목입니다. 아까 체크리스트 삼 번이었죠? 바로 고객 타겟팅. 어쩌면 이게 오늘 질문 중에 가장 전략적인 질문일 수도 있어요. 사장님, 제가 지금 바로 여쭤볼게요. 우리 가게의 주력 고객은 누구입니까? 라고 물으면 일 초 만에 딱 대답하실 수 있나요?
이기는 가게와 지는 가게의 전략, 그 차이가 뭔지 아세요? 아주 명확합니다. 지는 전략은요, 모든 손님 다 잡겠다고, 특히 변덕심한 이공삼공 잡겠다고 끝도 없이 할인만 해대는 거예요. 그건 망하는 길입니다. 반면에 이기는 전략은 뭐냐? 우리 가게의 진짜 핵심 고객, 예를 들면 충성도 높은 사공오공 고객층에 딱 집중해서 그분들을 위한 서비스를 더 강화하는 거죠. 바로 이게 이기는 전략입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우리가 점검한 것들을 쫙 모아서 승리의 열쇠가 대체 뭔지 한번 찾아보죠. 이 모든 체크리스트가 결국 우리에게 똑같이 말해주고 있는 한 가지, 그게 뭘까요?
핵심은 바로 이 한 문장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내실 있는 운영이 그냥 이기는 거다. 막 화려하게 성장하고 겉모습 번지르르 한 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운영 효율은 높이고 시설의 아주 작은 디테일 하나하나까지 챙기는 그런 내실 있는 매장이 결국 무조건 이기게 되어 있습니다. 혹시 오늘 체크리스트 해보시면서 아, 우리 가게 큰일 났네 하고 실망하신 분 계세요? 에이, 그러실 필요 전혀 없어요. 좋지 않은 진단 결과는 실패가 아니에요. 오히려 지금이라도 우리 가게의 부족한 점을 발견했다는 거. 그거야말로 아직 개선할 시간이 충분히 남았다는 가장 좋은 신호 아니겠어요? 자, 이제 진단은 끝났습니다. 공은 이제 사장님께 넘어갔어요. 오늘 발견한 이 문제점들을 가지고 이천이십육 년이라는 그 혹독한 시장에서 살아남아서 다시 우리 매장을 활기찬 스윙 소리로 가득 채울 그 이기는 전략, 이제 준비되셨습니까?